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믿음으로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우리는 이 메리 크리스마스가 어떤 의미인지를 이제 알고 이 인사를 나누기 때문에 인사를 하는 사람도 그렇고 또 받는 사람도 마음이 또 어떤 그런 생각이 다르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성탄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게 고민이 한 번 정도는 제가 고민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맨 앞에 슬라이드에는 성탄 축하 예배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우리 오늘 주보가 좀 굉장히 좀 그렇죠? 예. 앞으로 우리 주보가 <laughs> 이런 것도 괜찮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면 성탄 감사 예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쭉 보면 대부분 성탄 축하 예배라고 그렇게 붙여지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늘 불편해요. 과연 성탄 축하 예배가 맞나? 그래서 저는 이전부터 아니다. 이건 성탄 감사 예배다. 감사 예배지 우리가 어떻게 성탄 축하 예배를 이런 명칭을 쓸 수 있겠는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늘 성탄 감사 예배 이렇게 붙입니다. 왜냐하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게 우리의 어떤 그 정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우리 죄인된 삶을 구원하러 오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축하합니다 이럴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성탄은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야 맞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성탄 감사 예배라 그렇게 저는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또 우리가 용어 하나라도 또 아닌 건 아닌 거죠. 왜냐하면 사단은요, 이게 단어 하나 바꾸면서 우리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대부분 그래요. 이게 성경적이 아닌 단어 이런 것들이 결국 우리 신앙을 이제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그런 복음을 아는 우리답게 용어 하나라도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이제 마음이 들어서 축하보다는 진짜 우리 입장에서는 감사다. 좀 속된 표현이지만 어디 금방지게 죄인이 축하한다고 이렇게 <laughs> 할 수 있겠어요? 그냥 감사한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는. 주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 우리는 너무너무 감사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탄 예배가 막 축하한다고 동네방네 떠드는 게 아니라 날 구원하러 오신 이 성탄이 정말 감사하게 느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성탄 때가 되면 조금 기분이 나쁜 건지 아니면 묘한 건지 아니면 좀 불편한 건지 그런 게 있지요. 왜 그런가 하면 이 산타 할배 때문에 그래요. <laughs> 산타 할아버지 때문에. 좀 싫어, 산타 할아버지가. 여러분 보십시오. 애들이 예수님은 몰라도 산타는 안다고요. 성탄절에 누구 기다리겠어요? 예수님 기다립니까? 산타 기다립니까? 산타 기다려요, 다. 그래서 나 할아버지가 싫어, 좀. 산타 할아버지가. 어쩌다가 이런 그런 유래가 이 성탄절이 산타 오시는 날로 변해버렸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하지만 성탄하면 대부분 산타 할아버지 오시는 날이에요. 그리고 예수 몰라요. 그냥 산타는 알아요. 그러니 참 우리가 성탄을 이렇게 맞이하면서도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좀 섭섭하고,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던 것처럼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러 이렇게 오신 것이 우리에게는 진짜 복음인데, 요즘 복음은 산타가 복음이 되어버렸으니 이게 얼마나 우리가 이게 성탄절을 보내면서 마냥 아무 생각 없이 보내는 게 아니라 이런 의식을 좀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아무 생각 없이 거기에 의미가 산타가 오십니다 이렇게 해도 뭐 무방할 정도로 우리 성탄절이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해서 너무 좀 희미해져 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는 이유는 산타 때문이 아니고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거 우리 지난 주일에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완전히 우리가 변화됐고 우리의 신분과 또 우리의 존재 자체가 그리스도 때문에 변화된, 진정한 예배자로 변화된, 그것 때문에 우리가 메리 메리 하는 거지 다른 것 때문에 그러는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어요. 16절, 1장 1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6절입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아멘. 그리스도라 칭하는, 즉 이분이 그리스도인데 그 그리스도의 이름을 예수라 한 이 일이 지금 발생한 거죠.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러니까 본래 이름은 그리스도예요. 근데 이 세상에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시면서 예수라는 그런 이름을 지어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나셨다. 왜 나셨느냐 하는 게 이제 오늘 우리가 본문이죠. 왜 나셨는가? 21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이 그리스도가 오셨다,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메시아가 오셨다라는 것은 그 오신 목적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죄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지금 우리 세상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건요, 경제가 안 돌아가서 그런 게 아니고 저쪽 나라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고 인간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죄 때문에 세상이 힘든 거예요. 죄만 없으면 경제 팍팍 돌아갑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죄만 없으면 경제 돌아가고도 남습니다. 죄만 없으면 진짜 빈부격차 없어요. 이 다 죄가 만들어낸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세상이 힘든 게 경제 문제라 그러고 자꾸 그쪽으로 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게 경제 문제였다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성경이 경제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셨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니잖아요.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우리는 여기 끝나면 안 돼요. 성경이 가는 데까지 우리는 가야 됩니다. 근데 성경은 또 어디까지 가죠? 23절 같이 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분명히 예수께서 오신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려고 오셨는데 여기가 끝이 아니라 임마누엘까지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죠. 임마누엘, 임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라는 뜻입니다. 임. 그리고 마누는 우리라는 뜻이에요. 우리, 마누. 그리고 엘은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 예. 엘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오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죠. 그러면 왜 그냥 하나님으로 오시지? 그 위엄과 그리고 영광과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으로 오시지 왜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오셨냐고요. 그것은 바로 앞에 죄 문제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것은 임마누엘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죄 문제를 해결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어디서 끝나죠? 자꾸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 죄가 용서됐다, 사함받았다, 이게 끝이에요. 그냥 그건 반쪽짜리 신앙인 거죠. 진짜 우리의 신앙의 온전함 어디 있습니까? 임마누엘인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먼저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시는 거죠. 그렇잖아요. 뭐 예를 들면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가 있는 사람, 그 죄가 탕감받은 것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그 죄 문제가 해결이 되어서 함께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사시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임마누엘이 가장 완전하게, 그냥 우리가 개념적으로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개념적이 아니라 그 임마누엘이 가장 완전하게 나타나는 그런 상태. 여러분, 사랑이라는 건 그런 뭐 어떤 감정이나 그런 뭐 호르몬 이런 게 아니에요. 사랑이라는 것은 너와 나 사이의 최고 높은 수준의 관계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예. 정말 흠 하나 없고 티 하나 없이 네가 내가 되고 내가 네가 되는 그 완전한 관계, 그것을 사랑이라고 해요. 여러분, 삼위일체 완벽하고 완전한 관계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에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면 이건 아니에요. 사랑이신 하나님이에요. 그만큼 삼위 하나님은 완전한 셋이면서 한 분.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사랑 이야기할 때는 가슴이 콩닥콩닥 하는 그걸 말하는 거 아니고, 또 뭔가를 주고 싶고 그런 게 아니라 이만큼도 오해가 없고 완벽하게 이해가 되고 인정이 되는, 그래서 최고 수준의 관계에 있는 그 부분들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의 사랑으로는 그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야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최고 수준의 관계를 우리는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임마누엘이 100% 아니 1000%, 10,000% 흠 하나 없이 점 하나 없이 가장 완벽하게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 예배입니다. 예배예요. 이 예배는 임마누엘의 표출입니다. 임마누엘의 표출. 임마누엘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예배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마태복음 4장에 가면 그 사단에게 가르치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고 하나님만 경배해라. 이게 우리의 임마누엘의 최고다. 이렇게 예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가장 분명한 증거가 뭐냐? 예배인 거예요. 예배.
그러기에 우리가 지난주 말씀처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참되게 예배하는 때가 드디어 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마누엘이 사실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 안에. 그 이루어졌다는 것이 정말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기쁨을 얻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치유를 받고, 예배를 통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주어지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어떤 막혔던 관계가 풀어지고, 또 예배를 통해서 왼수가 변하여 친구가 되고, 이 예배를 통해서 미웠던 사람이 눈 녹듯이 녹아지고, 이게 예배예요. 왜요? 임마누엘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나타내야 되는 것은 혼신 말고 임마누엘입니다. 그래서 새해부터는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치유도 일어나고 회복도 일어나고 화해도 일어나고 세상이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주어지고, 웬만한 것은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그냥 찔러가는 그런 담대함도 좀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른 어떤 데서 오는 게 아니에요. 임마누엘이 완벽하게 표출이 되고 완벽하게 드러나는 이 예배를 통해서 인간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사실은. 근데 우리가 정말 저도 이렇게 딴 데 가서 예배를 드리면요, 1시간 집중을 잘 못해요. 여러분 생각을 하실 때 무슨 목사님이 1시간 예배도 못 드리나 그러지만 진짜 1시간 집중한다는 게요, 힘들어요. 조금 집중하다가 막 딴 생각도 하고, 여러분 찬송가 4절까지 있는 거 드릴 때 처음부터 끝까지 그 가사를 정말 의미하면서 4절까지 부르는 사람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아니에요. 1절은 어떻게 그냥 다 집중해요. 근데 2절 가면 막 이렇게 뭐 참 반가운 성도요 이러고, 진짜 4절까지 우리가 이게 못 불러요. 옛날에 그런 말씀을 제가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 순복음교회는 그렇게 능력이 나타나냐? 그분들은 너무 쉬운 거예요. 자, 찬송가 260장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 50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 거기에 온전히 집중해서 그 찬송의 어떤 능력, 찬송의 은혜 이런 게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 이 예배에 대한 그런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계속해서 예배를 드렸지만 그의 삶이 곤고했잖아요. 정말 너무 삶이 곤고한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오셔서 이제 그런 예배 말고 참되게 예배하는 때가 오는데 그 시간이 곧 네 앞에 있다라는 거죠.
아멘. 아멘.
그것이 지금 여기에 있다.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예배라는 건요, 참 우리가 놓쳐서 그렇지 엄청난 겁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날 보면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예배 은혜 받는다 그러면 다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은혜 받는다고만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그건 일부예요. 일부.
아멘.
예. 이 예배를 통한 은혜는요, 딱 예배당 들어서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아멘.
들어서면서 시작이 되고 찬송 그리고 기도, 심지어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도 어떤 분에게는 진짜 레마의 말씀으로 뭔가 이 심령에 확 부딪혀 올 때가 있어요. 어떤 분은 성경 읽다가 그렇게 은혜를 받아요. 또 어떤 때는 말씀을 듣다가. 그러니까 다 다른 거예요. 한 시간 동안 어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지, 그러니까 집중하는 거죠.
아멘.
계속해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 광고 때가 되면 기쁘죠, 여러분들. 야, 이제 끝나간다. 예. 아, 저도 광고 때가 되면 항상 기쁘더라고요. 여기서 말고 딴 데 가면. 예. 야, 이제 끝나는구나. 근데요, 그때부터 우리 긴장해야 돼요. 정말 그 한 시간 동안 은혜 못 받고 이렇게 끝나버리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아직도 마지막 폐송이 남아있습니다. 우리 폐송이 지금 뭡니까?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근데 4절 되는데도 뭐 은혜가 없어. 하나님, 나 이렇게 돌아가면 나 일주일 망칩니다. 아직 축도가 남아있습니다. 그 축도를 통해서도 하나님 내게 어떤 은혜를 주십시오.
아멘.
이렇게 점점 우리는 긴장이 돼야 되는데, 뭐 저나 여러분이 다 똑같죠. 아, 예배 끝나면 이제 맛있게 점심을 먹고. 네. 그래서 끝나는 은혜가 참 커요. 끝나면 은혜가. 이제 끝났다 하면 은혜가 확 오는 거예요. 막. 근데 우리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이제는.
아멘.
처음 시작할 때부터 우리가 기대를 하고, 이제 예배가 벌써 30분 넘어가는데 냉랭하다. 그럼 그때부터 막 매달려야 돼요. 하나님, 나 이렇게 예배 끝나면 나 일주일 어떻게 살라고 이러십니까?
그러면서 또 예배 한 순서를 맞이하고 다음 순서는 하나님 저 외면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 순서를 또 막 붙잡고 끝나가면 그때부터 이제 눈에 보이는 게 없어서 그냥 하나님만 이렇게 막 붙잡고 씨름하는. 그래서 마지막 은혜, 끝물 은혜라도 우리가 받아야 한 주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임마누엘이라는 거죠. 은혜라는 건 뭐죠? 임마누엘입니다. 은혜는. 은혜는 뭐 감동을 받는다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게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번 성탄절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예배가 좀 회복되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이 예배 안에 우리 인간을 향한 모든 하나님의 회복이 이 예배 안에 다 있습니다. 진짜 우리가 예배 한번 잘 드리고 나면요, 진짜 새 마음이 된다니까요. 그리고 살아갈 의지가 생기고 살아갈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고, 예배 한번 진짜 잘 드리면 내 어떤 인생 자체가 재구성이 돼버려요. 야, 내가 이래 살면 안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서 우리 인생 자체가 다시 재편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 예배는 우리에게 엄청난 능력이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임마누엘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임마누엘이 완벽하게 표현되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내년부터 예배를 잘 드립시다 이게 아니고, 예배가 그만큼 우리에게 소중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이고, 그래서 오늘 제목이 최고의 축복은 임마누엘이다, 이렇게 잡고 우리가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내년에는 예배 잘 드리십시오 이거 아니에요. 내년에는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무한한 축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거야, 그거. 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가 못 누려요? 하나님이 주신 이 예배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그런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